안녕하세요. 구튜브 구독자 선생님들, 학생들, 행님들, 누님들, 동생들. 이번 영상은 아레나로 맛있게 한접시 하였습니다. 오늘도 보러와주신 구독자분들께 감사 인사 올리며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이지리로 할까요? 뭐 할까요?
묵직.
이지리로 할까요?
아, 이지랄 왜 해?
가봅시다.
저는 단단묵직이에요. 저는 트런들이 좋아요. 왜냐면 저는 강하거든요. 그한테 공점요. <clears throat> 야, 뽀삐한테 공 쓸까? 아니면 타겟한테 공 쓸까?
아무데나.
오, 야, 씨발, 이렇게 길어 보이냐?
어, 뭐야 이게? 궁 써도요. 어, 뭐야 이게?
뭐 하세요, 씨발!
저 살았어요. 저 살았어요. 살았어요.
야, 뽀삐 필이야?
잡아야 돼요. 잡았대요.
이렇게 다 뽑으면 돼요.
어, 어, 좋은데요? 아니, 와, 이 새끼 스킬 쓴 거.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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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에이, 살려줘, 살려줘. 살, 살만하잖아. 어, 살려, 살렸다, 이거. 오!
아따, 맛있노.
어? 어? 선생님!
선생님 어디 가세요? 오,
오!
오, 탕팅탕풍 탕야 두건풍 땅야야야.
좋아요. 좋아요.
강심 가야 강심 갈까?
좋아요. 원딜이 구마유시이기 때문에 이게 이길 수 있어.
아니에요. 그건 당연히 아니에요.
일단 스택 좀 쌓을게요. 아니, 그거를 전통을 맞으면 어, 어?
빵. 어, 나, 나 왜 맞냐 근데?
근데 카르미 공 뺐다.
어, 뭐야?
일단은 때려. 아싸, 맞았다.
어어, 야, 이길 수 있어? 이겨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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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겨주세요, 이겨주세요.
네, 이길 수 있어요.
어.
잡았어요, 잡았어요. 괜찮아요. 어차피 이거
나이스요. 잘해주세요.
여기요. 여기요, 여기요. 이야, 뭐 지금 뭐야니?
나이스요. 아, 캐리요. 제가 캐리했어요.
먹어 캐리게요.
<laughs> 이즈리얼은 캐리를 하지 못했어요.
에?
이즈야. 아니, 아니, 아니야, 아니야. 너는 아니야. 너는야.
아, 진짜 어지럽다.
에? <laughs>
그만해주세요, 소음공해.
죄송합니다, 다람쥐.
어? 이걸로 할까 그냥? 이거 해야겠다. 어쩔 수 없다.
처형 시간 가겠습니다, 저는. 아, 제가 궁을 쓰는 순간 아, 상대팀은 처형이에요, 그냥. 아, 제가 강해요.
선생님, 저 이거 poking 좀 많이 할게요.
poking해봐, poking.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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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살리면서 갈게. 니 막으면서 갈게.
네, 저 왜냐면 저 그거 주문력 오르기 때문에 맞추면.
응. 오케이, 확인이요. 확인이요.
어, 뭐야?
어디 가세요? 일로 오세요. 저랑 같이 놀아요.
따봤대요, 따봤대요, 따봤대요.
어디 가요? 저랑 같이 놀아요.
아, 이게 못 잡았어.
어디 가요? 저랑 같이 놀아요.
아니, 안 뒤져.
어디 가요? 저랑 같이 놀아요.
잡아, 이건 진짜 잡았다.
어, 야, 야. 잡아줘야 된다, 진짜?
잡았어요.
어? 나 살릴 수 있냐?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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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타,
야, 벽공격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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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어, 그렇지.
평타, 평, 평.
제가 살아왔어요. 먹고 오세요.
먹고 갈게요. 평타, 평타, 더블유, 평타.
빵! 어?
한 대! 한 대 더!
이거 이렇게 빵?
오케이, 좋아요. 어, 탐기지 왜 이렇게 세? 안 뒤죠?
야, 턱이 존나, 왜 이렇게 안, 왜 이렇게 못 죽여?
정말 현명한 선택이에요.
야.
네? Q? 아, 근데 어차피 스킬 쓰면 Q 초기화 되는데.
얘 누구야? 어, 야, 씨.
일단은 poking.
어?
예, 예, 천천히 먹죠. 천천히 먹죠. 저희 피 빠지면 제가 먹게요.
다 살려, 나 살려줘?
어?
너 살려줘?
아니요.
나, 나 얘 이겨.
저도 제가 이겨요.
나 먹혔어 일단.
여기 끝났잖아. 어? 자꾸 죽었다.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살려줘.
아, 나 죽었다.
오!
게이드.
개꿀. 뽀삐가 좀 세네. 아, 별로 안 좋아. 소멸, 소멸해야지.
누구예요? 당신이에요. 내가 죽여줄게요. 트런들씨.
어? 가는 중이요?
와, 계좌 도망가네.
오!
잡았지. 와, 나이스.
뺨!
타계자 들고 오는 게 낫지 않을까? 아, 뽀삐가, 뽀삐가 딜러네.
응. 아유, 존나. 와, 저거 봐.
먹어봐. 와, 되게 아프다. 어, 야, 야, 이거 보자.
해야 돼요, 해야 돼요. 저 소멸 있어요. 헤헤, 어쩔 건데.
먹었어 이걸?
공 날려주면서. 아야야야.
개세조링! 개세조링!
어쩔 건데, 이 새끼들아. 어? 검은 방패? 이거 좋죠. 몰가 이 좋아요 이거. 이거 뭐냐, 바로 싸우죠.
오케이, 오케이. 야, 트렌드 이상해. 아, 라이즈 딜이 존나 들어오네.
아, 야, 라이즈, 야, 라이즈, 라이즈, 라이즈.
와. 나이스 딜보소. 아니 니마 그냥 마봉 조항력 좀 가세요.
마정, 마정 갔는데요?
이거 하나 파, 팔고.
얼심 쟤 때문에 간 건데?
증오의 사슬 걸었어요 저한테?
안돼, 안 걸긴 했어.
아이씨, 그러니까 개쓰레기들이. 이거는 딱 봐도
중의사들 걸긴 했어.
이쪽 무빙. 까비.
너 이겨야 돼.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요. 이히! 이게 바로 이즈.
와, 나이스. 와.
이게 바로 이즈.
야, 이즈 세다.
라이즈 짝퉁, 이즈리얼 찐퉁.
야, 이즈 세다.
이게 바로 이즈. 이게 바로 이즈. 이즈. 라이즈 짝퉁 이즈리얼 찐퉁. 라이즈 짝퉁 이즈리얼 찐퉁. 이게 바로 이즈. 이게 바로 이즈. 이즈. 라이즈 짝퉁 이즈리얼 찐퉁. 라이즈 짝퉁 이즈리얼 찐퉁. 스웩.
야, 이즈 세다.
이거죠. 네. 이거죠. 이...
이즈 좀 센데?
이거죠.
하지만 이 중에 크산테가 한 건을 했다는 거.
쉽다.
음.
자, 무엇을 해볼 거냐? 신지드 카시 조합. 신지드가 그냥 뿡뿡이 해버리면 나는 그냥 이 딸깍딸깍딸깍딸깍 하면 되지?
딸깍딸깍 이 딸깍.
약간 사이온하고 카시 하면 이제 사카시 조합이네.
음. 아, 아.
카시가 네 명이면 사카시.
아, 이거 송드립으로 신고 한번 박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머리. 아, 왜요? 사카시가 뭔데요? 이겨 이겨. 한, 한.
너네 여기 있어?
자, 자, 자.
안 보여요. 이거 먹고 하자.
이! 이! 그냥 이만 쓰면 되거든. 여기잖아.
이년아, 이년아.
그냥 이만 쓰면 되거든.
더블유 깔면 어떡할 건데?
그냥 이만 쓰. 어, 야, 나 만화 없다.
<laughs> 못 들어와. 어, 야, 잡았어 일단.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이 기모리.
야, 마나 왜 이렇게 부족하냐? <laughs>
처음에 그래.
야야야, 명상일 때 때리지 마. 명상일 때 때리지 마.
인정, 인정, 인정.
이거나 먹어라. 평타.
인정 오백 개 드립니다.
평타.
리설주 인정.
평타 떴습니다. 평타 맞고요. 크라샤.
내 거죠? 내 거죠? 내 거죠?
크라샤.
호호호.
이거 내가 다
인정 오백 개 드립니다.
오호호. <laughs> 그들을 치고 싶었는데.
밀리파케기 한 개, 크라샤. 밀리파케기 한 개,
억지야. 빵빵한. <laughs>
사이온이네요. 혼내주죠, 선생님.
사이온 이요. 쟤도 쟤도 더블유 쓰는 순간 그냥 흥분할게.
사이온하고 카시가 있으니까 사카시.
그냥 흥분할게.
아유, 몰라. 아,
어, 야 뭐야 얘? 버리고 가버렸는데?
왜 이렇게 세?
내가 먹었어 친구야. 근데 나? 나? 야 넘길게.
어.
야 이 십년아.
야, 빼야 돼요. 어, 왜 이렇게 세?
야 이 십년아.
야, 이거, 야, 막아야 될 것 같은데?
<laughs> 걔 못 막아.
아, 야, 사이온 세다. 역시 사카시 조합.
이거 따놨어.
야, 야, 오케이, 오케이.
야 이거 먹자. 나 먹으러 간다.
나 여기 밑에 볼게요.
야, 어, 야 사이온 피 그렇게 많이 없다. 아 들어가야 돼.
더블 뺐다. 야, 야, 여기다.
야 둘 다 묶었다.
일단 잡았고.
아니 개새끼 또 살아나. <laughs> 야 이 새끼 또 살아나.
근데요? 응? <laughs> 아이, 쟤, 야, 여기 쟤에서 벗어나야 돼.
응.
야, 야, 이 새끼 온다.
일로와 이 씹년아.
나 살았어요, 살았어요. 선생님 살아요? 선생님 살아요? 저 살았거든요?
나 살았어 나 살았어 나 살았어. 먹지마 이 씹년아. 나 살았어 나 살았어.
살아요.
야 쟤도 놀자 쟤도.
아,
아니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어, 맞았다.
어디 가세요 형님? 어디 가세요 형님? 어디 한 번 더 가시려고요 형님? 왜 그러세요 형님? 형님! 형님 미안해요! <laughs> 아이 씨발. 야이씨.
이 정도.
이 정도.
아, 욕하지 마세요, 선생님.
아 네 죄송해요 죄송해요.
네. 행구 유튜브 떡상 해야 돼요.
<laughs> 네 적당히 해주세요. 야 피피 야 피피 짜줘 바로 간다.
여기까지 맞아요.
피피 짜줘. <clears throat>
레이베이돈 갑니다. 레이베이돈.
베이비동 가세요. 저는 저는요 억지야 빵빵앙
레이베이돈. 에? 레이베이돈 갑니다.
출발합니다. 야야 어디 갈래?
네, 일단 세트, 세트 대가리 깨져.
세트 좀 때려봐. 세트 형님이에요.
와, 이거, 이 새끼 봐라. 좀 치는데요?
야, 이건 어때?
어? 괜찮은데? 좋아요, 선생님.
아, 도에 걸렸어, 모르고. 어디가?
네, 좋아요. 네, 저한테 와요.
야야야, 더, 나 넘기기, 넘기기 있거든? <laughs> 어디 가세요, 형님? 여기까지! 당신은 어디 가세요, 형님? 저는 여기서 놀이기구 타요. 이렇게 땅, 빵.
좋아요. 이제 시작했죠.
되게 좋아요, 되게 좋아요, 되게 좋아요.
전성기죠 이제.
천상의 신체?
아니, 여진과 빈결 기본 공격해야 되는데?
아니 진짜 걔 병신이긴 하다 이거. 먼저 가깁니다. 아니 아니 일단 넘길 때 일단 넘기 일단 넘기고 일단 보자.
네, 제가 보기엔 쟤들 궁 쓰면 그거거든요, 선생님.
어, 이제 경고했다.
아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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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 살았어요.
천천히 하실래요? 저도 살았어요. 야, 나 랜턴 탔어. 허, 랜턴 탔어요.
어.
먹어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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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나이스.
W 있어요? 이, Q, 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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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오케이. 야, 나, 나, 나 제드 본다. 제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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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아, 아, 와, 왜 넘겨요, 이 사람아.
유튜브 각? 오케이.
아, 유튜브 각? 오케이.
유튜브 각? 오케이. 맞아요, 하지 마세요.
한비정.
대파요.
나또 띠모.
대파요. 그 바람이다요. 아머갱트.
어.
피했는데?
오케이, 나이스.
피했는데? 씨발 피했는데? 피했는데?
네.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넘어갈게요.
어.
이 새끼 잡자, 이 새끼, 이 새끼.
간중, 간중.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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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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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어디 가세요? <laughs> 야, 더블 깔아줄게, 더블 깔아줄게, 더블 깔아줄게.
이. 어쩔 건데요? 어쩔 건데요? 어쩔 건데요? 어쩔 건데요?
나이스, 나이스.
어쩔 건데요? 어쩔 건데요?
많이 맞을게, 많이 맞을게, 많이 맞을게.
어쩔 건데요? 어쩔, 어,
어떨 건데요? 이렇게, 이렇게 하고, 하다 가세요.
이, 이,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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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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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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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오, 나가 일단 너 씨발년아. 어, 이건 어떨 것 같아요?
이, 이 새끼야.
어, 야, 마지막.
일단 순방했대요. 오! 선생님!
왜요?
이 스킬 가속 이백!
나 난입인데? 네.
동, 동 못 치면 그냥 이거 이거 우르프요 우르프.
나, 뭐야?
<laughs> 야야 무조건 야야 잠깐만 어떻게 야 크산테 잡을 잡을 수 있겠어? 크산테?
그냥 그냥 앞라인부터 녹이면 돼. 선생님 저 이, 이 쿨타임 이 쿨타임 영 점 네, 일, 이 쿨타임 영 점 일팔 초예요.
앞라인부터 노려볼까? 내가 내가 일부러 딜라인 노리는 척 할게.
그냥 독, 독만 묻혀요.
내가 딜라인 일부러 노리는 척 할게.
독만 묻혀요. 독만.
어 통만 붙여줄게 통만.
나이스. 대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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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꿍.
해봐 해봐 천천히 해봐. 나 공, 공 걸렸다.
괜찮아요. 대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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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가리.
괜찮아 괜찮아.
어? 어?
어? 야. <laughs> 야 되게 야 뭐야?
아니 야 캐틀 좋다.
캐틀 야 캐틀 되게 좋다. 아니 쟤네 근데 룬이 잘 떴다. 어 룬이 룬이 최악의 상황에서 최선의 선택을 한 거야 진짜로.
이거 진짜 이기만 하는다. 아 진짜 아쉽다.
아 진짜 아 진짜 아 진짜 이건 아니잖아 진짜로.
잉잉 아쉽다.